안녕하십니까. 맛있는 자동차 맛차TV 마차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더 뉴 그랜저 아이지, 뉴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와우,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예, 완전 무사고에 오만 이천칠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주행거리는 오만 이천칠백, 그리고 연식은 이천이십삼 년식 이천이십이 년 칠월 등록입니다. 아직 유월이니까 예, 일반 부품까지는 무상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laughs> 아, 물론 칠월부터는 엔진 미션만, 예, 보증 수리가 되는 거죠. 신차 보증 수리가. 예. 이 차는 정말 정말 필요한 옵션이 다 들어 있습니다. 첫 번째, 헤드업 디스플레이. 야, 이거 근데 유리창만 보고 가면 되는 겁니다. 운전할 때 밑에 계기판 안 보셔도 됩니다. <laughs> 거기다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있어서 고속도로든 조금 장거리 여행할 때 굉장히 굉장히 편안합니다. 예. 그리고 뭐 어라운드뷰는 기본 들어있고 후측방 모니터도 들어있고, 예. 그리고 앞에 엘시디 모니터도 엘시디죠. 엘시디라서 굉장히 다이나믹한 그런 애니메이션 효과들도 많고 훌륭합니다. 물론 당연히 뭐 통풍 시트, 뭐 전동 트렁크 다 들어있습니다. <laughs> 자, 이 차 내외관 정말 깨끗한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차량 외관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이트, 깜빡이, 그릴 이상 없고요. 본네트 까진 데 없고 훌륭합니다. 네, 마찬가지로 라이트, 깜빡이 이상 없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상태 아주 좋고요. 네, 휠 상태도 좋습니다. 사이드 미러 아주 깔끔하죠. 네, 도어 캐치 멋있습니다. 예, 깔끔합니다. 자, 타이어 상태 좋고요. 휠 상태 특이사항 없습니다. 자, 후미등. 네, 훌륭합니다. 타이어 상태 아주 좋고요. 휠은 살짝 까짐 있습니다. 살짝 까짐. 근데 티는 많이 안 납니다. 네, 도어 캐치 좋고요. 루프 상태 네, 아주 좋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상태 좋고요. 타이어 상태 네, 좋습니다. 휠은 살짝 좀 까짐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저기 이렇게 있습니다. 예. 네. 차량 성능입니다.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엔진 미션 하이브리드 부품까지 신차 보증이 살아 있습니다. 네. 엔진룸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룸. 아, 완전 무사고 깔끔합니다. 예.
주행거리 오만 이천칠백 킬로미터 탔죠? 뭐 절반 정도 엔진 일했다 보시면 됩니다. 네. 자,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죠? 네. 전동 트렁크. 어, 하이브리드지만, 하이브리드 원래 이제 트렁크가 예전 거는 좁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넓다. 많이 넓다. 골프백 네 개 충분하다. 자, 타이어 수리킷 있고요. 안에, 예, 하이브리드 장비 있죠. 네. 차량 스펙입니다. 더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모델로서 이천이십삼 년식 이천이십이 년 칠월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오만 이천칠백 킬로미터 조금 더 탔습니다. 주요 옵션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라운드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이 있습니다. 네. 자, 뒷좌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사이드 커튼 있고요. 네, 열선, 열선 이 단계로 있고, 창문 한문 원터치, 아, 원터치 좋습니다. 부드럽고 훌륭합니다. 자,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예, 시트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자, 이거, 오, 이거 <laughs> 테이프도 제거를 안 했어요. 이건 거의 안 쓴 것 같아요. 네. 지금 제거하시면 이제 타셔서 제거하시면 이제 본인이 처음 하시는 겁니다. 예. 요새 그 테이프, 이야, 오만 이천이 넘었는데 아직도 테이프 제거가 안 됐다. 자, 이거 십이 볼트, 그 다음에, 예, 유에스비 충전, 충전 포트 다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열면은, 예, 트렁크랑 연결되니까 길다란 거 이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블랙박스는 저기 원 채널, 그리고 투 채널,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있고요. 보시면은, 예, 통풍구 두 개 따로 있습니다. 야, 한번 앉아볼까요? 이야, 넓다. 야, 하나, 둘, 셋. 야, 진짜 넓습니다. 아주 아주 항공모함입니다. 항공모함. 야, 정말 넓습니다. 그랜저. 이 차는 그랜저입니다. 더 뉴 그랜저IG. 뒤에서 보니까, 야, 아주 깔끔하게 훌륭합니다. 네. 자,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죠? 네. 전동 트렁크. 어, 하이브리드지만, 하이브리드 원래 이제 트렁크가 예전 거는 좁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넓다. 많이 넓다. 골프백 네 개 충분하다. 자, 타이어 수리킷 있고요. 안에, 예, 하이브리드 장비 있죠. 네.
자, 조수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수석 원터치 잘 열리고요. 네, 잘 닫힙니다. 보시면은 락 해제 버튼 있죠? 락 해제 버튼, 락 해제 버튼 있고, 자, 여기 보시면 릴렉스 시트, 원터치 꿀잠 자는 모드, 꿀잠 모드입니다. 꿀잠 모드. 예. 원터치 한 번에 바로 취침 모드 돌입할 수 있습니다. 다시 원터치 한 번 더 하면은 원위치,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네, 훌륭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보시면 십이 볼트 하나 있습니다. 십이 볼트. 그리고 수납 공간도 있기 때문에 자질구레한 쪽으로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자, 운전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보이는 게 있죠? 예. 메모리 시트 일 번, 이 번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어, 버튼 상태 거의 새 겁니다. 새거 아주 훌륭합니다. 원터치 잘 열립니다. 네. 잘 닫히고요. 부드럽게 저항감 없이. 어, 버튼 시트 조절하는 버튼이 많죠. 예, 그만큼 내 몸에 맞게 아주 미세하게 조절하기 때문에 장거리 운전 시에도 아주 아주 편안한 시트입니다. 자, 보시면은 차선 유지 있고 전동 트렁크, 브이디씨 온오프, 그리고 여기는 예, 스티어링 휠, 요 핸들, 핸들 전동으로 이제 맞추는 거죠. 또 메모리 시트에서도 다 지원되기 때문에 전동으로 다 맞춰놓고 메모리 시트 마지막에 꾹 눌리면은 예, 나만의 전용 시트 포지션이 되는 겁니다. 아, 의자 상태, 시트 상태가 좋습니다. 사용감 많이 없고요. 좋습니다. 네. 자, 이 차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오만 이천칠백삼십오 킬로미터입니다. 네. 자, 후측방 모니, 모니터 왼쪽 잘 나오고요. 오른쪽도 잘 나옵니다. 네. 자, 보시면은 블루링크 있고요. 네. 그리고 하이패스는 이쪽으로, 하이패스는 이쪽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네. 자, 그리고 뒤쪽 보시면은 여기 커튼, 예, 커튼 보이죠? 예, 커튼. 뒷좌석 커튼도 있습니다. 물론 저기 사이드도 있고 뒤는 자동, 예, 자동으로 있습니다. 네. 후진할 해놓고 후진하면은 자동으로 열리고 막 그러죠. 네, 아주 중요한 옵션이죠. 자, 어라운드뷰 한번 보겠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잘 됩니다. 어라운드뷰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네.
뭐 그리고 뭐 다 아시는 <laughs> 통풍, 열선 다 있습니다. 예, 여기 아까 이게 커튼, 후방 커튼, 이거 예, 열선, 통풍 다 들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한번 해볼까요? 드라이브 모드 애니메이션 효과가 들어가죠. 이거는 설정을 따로 또 바꿀 수도 있습니다. 아, 남자는 에코, 예, 남자는 에코입니다. 남자는 에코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 차는 정말 중요한 옵션 다 들어가 있어요. 특히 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이거 이거 고속도로에서 이거 정말 편하거든요. 이거 예, 아주 안전해, 안전하고 편리하고 두 가지 다 갖춘 겁니다. 이게 에이치유디하고 이게 들어있다. 끝난 겁니다. 예, 거의 정말 필요한 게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 열어보시면은 충전, 예, 무선 충전부터 유선 충전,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까지 다 들어있고요. 네. 키는 두 개, 키는 두 개 들어 있습니다. 오토 홀드 요거 많이 쓰세요. 많이 쓰시면 좋아요. 어, 오른쪽 무릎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자, 그리고 요거는 예, 전, 전자식 파킹, 전자식 파킹. 예. 야. 안에는, 네, 안에는 따로 포트가 없네요. 네. 콘솔 박스 좋고요. 자, 보시면은 대시보드도 깔끔합니다. 스티커 자국 같은 거 없고 아주 훌륭합니다. 정말 딱 들어갈 거 들어있는, 가장 필요한 거, 좋은 옵션이 들어있는 그랜저, 뉴그랜저 아이지 예, 익스클루시브 하이브리드 모델이었습니다. 네, 오늘 보신 그랜저 하이브리드 어떠셨습니까? 보증수리 남아있고, 내외관 깔끔하고, 주행거리 적당하고, 가격 적당하고, <laughs> 연비도 당연히 훌륭하고요. 네, 오늘 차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제가 다음 콘텐츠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부터 판매까지 하고 있으니 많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